검찰개혁의 모든 얼개가 다 마무리됐기 때문에 팔월 달, 아니 조금 더 간다면 구월 달까지는 제도적 입법적 완성이 이루어지는 그 시점에 누구보다도 검찰에게 가장 많은 탄압을 받았던 대통령께서 검찰개혁 인사와 관련해서 깊은 뜻이 있으려니 신뢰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뢰가 됩니까? 네. 제가 볼 때는 누구보다도 탄압을 가장 많이 받았던 그분이 검찰개혁에 장애가 될 만한 인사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깊은 고민 끝에 그러한 인사를 했다는 것을 저희는 신뢰합니다. 조금 시간을 주시고 어떤 결과와 성과를 내는지 지켜봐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민주정부를 만들었던 개혁 야당들끼리 비판의 수준을 뛰어넘는, 어쩌면 우리를 해칠 수 있는 그 발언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한 것입니다. 검찰 개혁은 반드시 구월 안에 완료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